제가 오늘 여러분께 해드릴 얘기는 오디션 작은 꿈의 시작이에요. 달빛천사 성우로서 소개를 해줬는데 쉿, 잠깐 이 대사 한번 들어보세요. 아파도 상관없어. 아무리 가슴이 아프다고 해도 그 고통도 아픔도 다 내 꿈의 일부니까. <laughs> 여러분, 이 대사 생각나세요? 네, 그 유명한 달빛천사 첫화 1화에 나왔던 풀문의 오디션 장면이죠. 원래 그 주인공 룰라는 12살이어서 나이도 너무 어리고 목도 아파서 가수가 꿈이었지만 오디션을 볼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근데 타토가 짠 하고 나타나서 우리 16살 풀문으로 변신을 시켜주고 처음에는 이렇게 오디션장에서 막 달달 떨면서 모기만한 소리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데 타토가 나타나서 힘내! 너 노래 좋아하잖아! 큰 소리로 불러! 그 말을 듣고 용기를 내서 노래를 멋있게 하고 합격을 하게 되죠. 자, 이 장면은 여러분에게도 대단히 기억에 남는 감동적인 장면이겠지만 제 성우 인생에서도 정말 잊지 못할 씬입니다. 사실 이 노래하는 성우 이용신이라는 걸 제가 달빛천사 이후로 제 브랜드로 만들고자 인터뷰할 때마다 이렇게 제 앞에 수식어를 붙였었는데요. 브랜드를 만들어준 작품이죠. 저는 투니버스라는 만화 전문 채널의 성우로 입사를 했는데요. 실은 초등학교 때까지만 만화를 좀 즐겨보고 그 이후에는 그렇게 만화를 즐겨보지는 않았어요. 초등학교 때 그래도 봤던 만화? 아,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성우님 옛날 사람 막 그럴 것 같아서 요건 그냥 넘어갈게요. 저는 애니메이션 더빙을 전혀 해보지 않은 상태로 성우 시험에 덜컥 합격을 했어요. 어떻게 그랬을까요? <laughs> 저는 일단 좀 성우가 되기 전에 다양한 직업을 거쳤어요. 먼저 CM송 가수, 전문 MC, 리포터, 쇼핑 호스트, 뭐 광고 성우 이런 다양한 직업들을 거쳤고, 제가 대학을 졸업할 때쯤에는 어떤 생각을 가졌었냐면 어떤 직장과 어떤 직업의 나의 미래를 한정짓지 말자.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한번 해보자. 뭐뭐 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방송하는 사람, 노래하는 사람, 진행하는 사람, 소개하는 사람, 연기하는 사람, 뭔가 나라는 단어 앞에 다양한 형용사를 붙이기 위해서 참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젊은 나이에. 이 일 저 일 마구잡이로 막 내가 하고 싶은 것들에 도전을 하다 보니까 잘할 수 있는 것과 잘할 수 없는 것들이 구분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었는데 막상 진짜 가서 해보니까 내가 잘 못하네. 나한테 그런 핸디캡들이 있네. 이런 걸 발견하게 돼서 잘할 수 없다고 판단되는 것들은 그냥 빨리 포기를 해버렸어요. 저는 사실 포기도 빠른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무언가를 직접 경험해보고 포기를 하니까 미련이 많이 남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다양한 직업을 거쳐서 20대 후반에 성우라는 타이틀, 직업을 갖게 됐습니다. 성우가 딱 되고 나서 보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뭐였냐면은 성우라는 직업이 저랑 너무 잘 맞는 직업인 거예요. 제 목소리라는 어떤 재능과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저의 커리어와 잘 맞아떨어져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는 직업이라는 걸 성우가 되고 나서 알았고요. 단점은 뭐였느냐? 이게 대단히 수동적인 직업이에요. 누군가가 나를 캐스팅을 해줘야 되는. 이게 보니까 성우의 삶이라는 건 끝없는 오디션의 삶인 거예요. 제가 정말 모든 형태의 오디션을 다 겪어봤는데 뭐 비공개, 공개, 경쟁, 비경쟁, 단독, 2배수, 3배수, 그리고 최근에는 언택트 오디션까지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 PD님이 저한테 영상을 보내면 성우가 집에서 홈 레코딩으로 대사를 녹음해서 파일을 보내고 그렇게 서로 마주치지 않고 언택트 오디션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 수많은 오디션 중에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내 생에 가장 기억에 남는 오디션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달빛천사 루나 풀문 역에 대한 오디션 에피소드예요. 자, 이와 관련된 좋은 얘기가 있고 조금 안 좋은 얘기가 있는데 좋은 얘기부터. 준비되지 않아도 기회는 온다. 와, 뭔가 희망적이죠. 제가 달빛천사 오디션을 제안받았을 때가 투니버스 전속성우 1년이 딱 끝나고 2년차 들어가는 그런 시점이었어요. 지금의 이용신이 아니고요. 듣보, 완전 신인, 루키 이용신, 이용신이 누구야? 막 그럴 때였거든요. 그 당시에 담당 우리 PD님도 저한테 이거 노래 오디션 아니라 연기 오디션이다. 네 노래는 걱정을 안 한다. 왜냐하면 저는 성우가 되기 전에 CM송 가수를 계속하고 있었고 그 가수로서의 커리어가 어떻게 보면 저의 강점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더빙 연기 경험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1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장편 애니메이션 52편의 주인공 경험이 전무했었고요. 와, 주인공 이거 어떻게 하지? 겁부터 덜컥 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주인공 역할을 하고 계신 많은 여자 성우분들을 따라해 보려고 했어요. 아프고 여린 루나를 <laughs> 아주 밝고 건강하고 하이톤의 소리도 잘 지르는 루나로 열심히 연습을 해서 오디션을 보러 갔죠. 근데 제가 이제 대사를 딱 하고 났더니 우리 담당 PD님이 너무 절망적인 한숨을 이렇게 쉬시면서 캐릭터 분석 어떻게 한 거니? <laughs> 얘는 되게 아픈 애다. 목이 아픈 애다. 제가 머리에 뭔가 띵 맞은 것 같은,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자. 뭐 누군가를 어설프게 흉내내려고 하지 말고 네 나름의 루나를 다시 만들어 와라. 그래서 아 그래, 그냥 지금 내 수준의 최선을 한번 찾아보자.
저는 그 당시에 더빙 스킬도 완벽하지 않았고 대단히 부족함이 많았지만 지금의 덜 다듬어진 내 소리, 이 애니메이션 속에서 뭔가 아프고 여린 루나의 역할을 내가 진정성을 가지고 한번 표현해보자. 그래서 루나가 탄생됐죠.
부탁이에요. 앞으로 1년밖에 안 남았다면 최소한 오디션이라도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12살 루나의 목소리가 탄생을 했습니다. 루나가 풀문으로 변신한 다음에 16살이 되거든요. 그럼 4살이 많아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성장기에 4살이면 뭔가 목소리에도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 미묘한 4살의 차이를 두기 위해서 나름 다른 설정을 가지고 더빙을 했어요. 루나와 풀문을. 그러니까 이 오디션은 제 강점의 프리미엄이 단점의 리스크를 보완해줬던 행운처럼 다가온 오디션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행운이 계속되었을까요? <laughs> 자, 투니버스 전속 성우 3년을 끝내고 나면 이제 프리랜서 성우가 됩니다. 그때부터는 정말 생존을 위한 오디션인 거죠. 여러분, 요즘에는 주연은 물론이고 주조연들 캐릭터도 다 오디션을 봐요. 그 당시에 저의 솔직한 속마음은요. 아, 오디션 같은 거 왜 봐. 그냥 시켜주면 잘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듣보 시절, 신인 시절의 초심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너무 빨리 왔던 행운 때문에 약간은 제가 자만했던 거죠. 저도 오디션의 수혜를 받은 사람이잖아요. 후배들에게, 신인들에게는 너무 좋은 기회인데 말이죠. 그때 제가 좀 정신을 차렸죠. 오디션마다 이제부터 열심히 분석하고 준비해서 볼 거야. 그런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번 작품에는 캐스팅되지 못했습니다. <laughs> 제가 17년 경력인데요. 붙은 오디션도 있지만, 그래서 좋은 역할을 제가 맡아서 한 적도 있지만 실은 그보다 더 많은 횟수로 떨어졌어요. 외국 작품 같은 경우는 오디션을 할 때 앞에다가 안녕하세요, 이용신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YS 리 이렇게 하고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정한 오디션이죠. 유명세와 인기 같은 게 전혀 당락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그냥 묵묵부답인 게 불합격 통보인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됐을 때 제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무렇지도 않았을까요? 아니요. 실패는 아파요. 당연히. 아, 나 정말 잘할 수 있는 역할이었는데 대사 노래 거의 다 외울 지경으로 준비했는데 뭐 얼마나 더 열심히 준비해야지 합격하는 거지? 처음에 오디션에 떨어졌을 때 정말 많이 억울해하고 화내고 울고 슬퍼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용신아, 너 이거 네가 되게 좋아하는 일이잖아. 이 일 오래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근데 너 이렇게 한 번 떨어졌다고 이렇게 넋놓고 계속 슬퍼하고만 있을래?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런 거예요. 실패는 아프지만 너무 오래 아프진 말아야겠더라고요. 오디션을 대하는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붙으면 붙는 대로 그 기쁨을 누리고 본 게임 들어가서 몰입하면 되는 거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 원인을 분석하고 보완해서 다음을 대비하면 되는 거죠. 내가 언젠가 인생 캐릭터를 만나기 위한 여정이구나. 그 중에 하루구나. 오늘 약간 흐린 날이구나. 오디션이라는 건 아무리 그게 불합격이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끝이 아니라 출발선을 다시 긋는 거예요. 작은 실패들을 했을 거 아니에요? 실패 이후 가장 중요한 일은 뭔지 아세요? 바로 한 걸음 물러나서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오디션은 나의 열정, 나의 실력, 그리고 남의 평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떨어졌으면 어떤 부분에서 밸런스가 안 맞았을까를 내가 스스로 복기를 해봐야 돼요. 오디션은 성우만, 예체능인 사람들만 보는 걸까요? 아니요. 나의 열정과 실력을 보여주고 타인의 평가를 받는 모든 형태의 테스트를 우리는 오디션이라고 할 수 있어요. 회사에 취직하기 위한 면접도 그렇고요. 조별 과제, 중고등학교 수행평가, 모르는 사람과의 소개팅, 그리고 비즈니스를 위한 미팅, 그리고 심지어 유튜버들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구독자에게 평가를 받는 것, 각기 다른 형태의 오디션인 거예요. 혹시 오디션이 너무 두려우신가요? 그거는 내가 너무 큰 꿈을 꿔서 그런 것 같아. 아주 작은 꿈부터 꾸기 시작하면 그렇게 도전이 두렵지만은 않거든요. 달빛천사 노래 중에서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뉴퓨처인데, 지금껏 그려왔던 작은 꿈. 그래요, 작은 꿈. Day by day, 이런 부분 있죠. 매일매일. 저는 여러분에게 day by day 딱 하루치 작은 목표를 세우라고 말하고 싶어요. More and more. 그래요. 점점 더 많이 이 작은 성공 경험들을 쌓아 나가자는 거죠. 여러분, 휘청거리면 좀 어때요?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여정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나의 길을. 이쪽 다리는 나의 열정, 이쪽은 나의 실력. 이 밸런스가 안 맞을 때 휘청거릴 수 있어요. 똑바로 서지 못하고. 그날의 길 상태, 그날의 날씨, 이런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외부의 조건들은 남의 평가인 거예요. 평가가 너무 걱정되시나요? 결과를 미리 예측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의 미래는 내 상상력 그 너머에 있기 때문이죠. 16년 전에 달빛천사 오디션을 보던 저, 듣보, 신인성우 이용신. 그런데 오늘 이렇게 큰 무대에서 여러분께 멘토라는 자격으로 감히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예측 불가능한 뉴퓨처의 한 장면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작은 도전, 성공, 실패의 경험들이 미래에 어떻게 열매 맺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나의 미래의 시간표를 여러분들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나도 모르기 때문에 더 설레이지 않아요? 기회는 계속 옵니다.
먼저냐 나중이냐의 문제일 뿐이에요. 휘청거릴지라도 계속 걸어만 간다면 반드시 뉴퓨처와 만나게 될 거예요. 저도 그렇게 17년을 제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저는 아직 저의 인생 캐를 만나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저의 인생 캐릭터를 향한 오디션은 계속 될 거고요. 작은 꿈들이 쌓이면 어느덧 큰 꿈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저도 이렇게 휘청거리며 계속 나아갈 테니까 여러분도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작은 꿈을 이뤄나가기 위해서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작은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한 가지 간직하고 있는 건 지금껏 그려왔던 작은 꿈. 지금의 내 모습 어떻게 보일까? 나 어릴 적 함께한 너에게 저 하늘을 봐. 서로 멀리 있어도 함께할 수 있어. 나 너에게 언제나 빛나는 둥근 달처럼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너무 늦지 않게 내게 와줘. 숨쉬는 동안에 느낄 수 있게 내게 내일이란 이란 이제 널 위해서. 힘겨운 날들도 흘린 눈물도 다 시간 속에 묻어둘 수 있을 거야. 멈추지 않을래. 나의 꿈들에 너와 함께하는 시간들을 담아볼게. 조금만 더 너에게 용기를 내볼래. 이제 수줍었던 마음 열고 나를 thanks for you. 그래 한때는 돌아서고 싶었어. 혼자라 외로움에 지쳐서 좌절의 끝에서 내 손을 잡은 건 잊지 못할 추억 속의 눈동자. 나 약속해 너와 같은 하늘에 빛나고 있을게.
넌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밝은 미소를 다시 보여주길 바랄게. 이젠 아무 망설임이 없어. 숨쉬는 동안에 느낄 수 있게 내게 내일이란 희망을 준 널 위해서. 힘겨운 날들도 흘린 눈물도 다 시간 속에 묻어둘 수 있을 거야. 멈추지 않을래 나의 꿈들에 너와 함께하는 시간들을 담아볼게. 조금만 더 너에게 다가가 볼래. 나 수줍었던 어제와는 다른 모습으로. Let's sing a song. Hey, yeah, yeah. Liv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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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let's sing a song, yeah, yeah. More and more and more. Come on, oh yeah, yeah. This is all for you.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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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